남자들도 정말 많이 좋아하죠. 아니, 사랑합니다. 남자는 여자가 아무리 이뻐도 성격에서 매력을 못 느끼면 바로 포기합니다. 아니면 깊은 관계로 생각을 안 하죠. 성격과 매력에 꽂히면 답도 없습니다. 헤어나오질 못해요. 저를 포함한 제 주변의 남자들에게 솔직하게 물어봤습니다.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여자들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 하루 종일 머리에서 떠나지 않는 여자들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 정확하게 세 가지 특징만 알려드릴게요. 이 모든 게 있다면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 거고 한 가지만 가지고 있어도 상관없어요. 충분히 남자들에게 치명적일 만큼 매력적인 여자가 될 겁니다. 우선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특징입니다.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여자. 밝은 에너지가 뭔지 모르겠고 안 와닿는 사람에게는 이렇게 표현하면 바로 알아듣습니다. 미소가 아름답고 긍정적인 사람. 잘 웃는 사람을 보면 그냥 그 모습이 이뻐요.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이건 그냥 사람의 본능입니다. 웃는 얼굴에 침 못 뺀다는 말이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호감이 가는 남자를 마주보고 환하게 웃어보세요. 아마 마주보고 있는 남자는 서서히 미소를 지을 겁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하루 종일 환하게 웃고 있는 당신의 모습을 잊지 못할 거고요. 그리고 생각이 긍정적인 여자. 아, 이건 남자 입장에서 그냥 치트키예요. 죽습니다, 정말. 긍정적인 여자를 만나본 사람들은 다 알 겁니다. 같이 있을 때 얼마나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가득한지 말이에요. 아, 근데 생각이 빈 사람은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 그리고 밝은 에너지의 장점은 사람들을 끌어모은다는 것에 있어요. 남자한테 인기가 없는 여자들을 보면 대부분 어둡거나 경계심이 강해서 다가가기 어려운 여성들이 많습니다. 외모의 정도를 떠나서 말이죠. 주변에 남자가 많은 여성들을 떠올려 보세요. 밝은 사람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쉬운 여자가 되라는 뜻이 아니라 다가가기 어려운 사람이 되지 말라는 뜻입니다. 비유를 하자면 같은 가시라도 선인장이 아니라 장미 같은 사람이 되라는 뜻이죠. 밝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것만큼 치명적이게 또 매력적이게 다가오는 여자의 특징은 대화가 즐거운 여자입니다. 만약 남자와 여자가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서로를 알기 위해 많은 대화를 나눌 거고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많은 대화를 나눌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남자에게 대화의 즐거움을 느끼게 해주는 여자가 나타났다? 끝나는 거죠. 대화의 즐거움을 느낀 남자는 시간이 날 때마다 그 여자와 대화를 하고 싶어 미칠 겁니다. 남자가 대화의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서는 쉽습니다. 귀 기울이고 적당한 호응으로 남자의 이야기를 재밌게 들어주면 됩니다. 이것도 모든 남자들이 공감하는 부분일 텐데 남자들의 설렘 포인트를 잘 아는 여자입니다. 실제로 치명적인 매력을 소유한 대부분의 여자들은 여우 같은 경우가 많은데 남자들도 정말 많이 좋아하죠. 아니, 사랑합니다. 적절한 칭찬, 애교, 스킨십 정도로 볼 수 있어요. 남자는 본인의 능력은 언제든지 인정받고 싶어하는 인정 욕구가 대단한데 그 부분을 자극하는 게 바로 칭찬입니다. 아주 짜릿하죠. 나를 인정해준 여자가 나타났다? 그럼 그 남자는 그 여자밖에 안 보일 겁니다. 그리고 애교를 싫어하는 남자는 제가 살면서 아직까지 못 봤습니다. 남자들이 욕하는 여우짓, 마음껏 하세요. 남자들은 오히려 좋아합니다. 그리고 스킨십이 자연스러운 사람들을 보면 정말 남자들이 미쳐요. 남자들이 허우적거립니다. 물론 연애 경험 많고 여자 경험 많은 남자들은 별 매력이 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남자들은 어떤 스킨십이건 다 좋습니다. 스킨십은 남자에게 강한 인상을 심어줄 수밖에 없어요. 스킨십 자체가 정말 많이 설레거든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남자가 미친 여자들의 특징은 첫 번째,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여자. 두 번째, 대화가 즐거운 여자. 마지막으로 남자의 설렘 포인트를 잘 아는 여자입니다. 아, 그리고 이성에게 인기가 굳이 많아야 되냐고 묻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저는 많아서 나쁠 게 없다고 생각해요. 남들에게 쉽게 호감을 사는 능력이 있다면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정말 많은 이득을 가져다 줄 게 확실하니까요. 정말 대단한 인기를 가지는 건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내가 원하는 남자를 쟁취하는 여자가 되는 게 행복하지 않을까요?